한양에 나타난 천상계의 여인, 한양 북악산 기슭에서 울고 있던 절세미인. 그녀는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천녀가 왜 눈물을 흘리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녀를 구해준 한 선비와의 금기된 사랑은 어떤 결말을 맞이했을까요? 조선시대 실제 야담집에 기록된 충격적이고 신비로운 이야기. 천상계와 인간계를 넘나드는 금지된 사랑의 전말을 지금 공개합니다. 금기된 욕망의 시작. 조선 성종 십이 년 가을 한양 북악산 기슭의 어스름한 저녁 무렵이었습니다. 이몽규라는 스물여덟 살의 젊은 관리가 하루 종일 궁궐 업무에 지쳐 산책을 나왔습니다. 그는 문과에 급제한 지 삼 년 된 촉망받는 관료였지만 아직 장가를 가지 않아 주변의 걱정을 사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참 긴 하루였구나. 이몽규가 한숨을 내쉬며 산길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단풍이 물든 나뭇잎들이 바람에 흩날리는 가을 정취가 그의 마음을 달래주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여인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몽규는 걸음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분명히 여자가 우는 소리였습니다. 이런 깊은 산중에 웬 여인이 혼자 있을까 싶어 조심스럽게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큰 바위 뒤편에서 한 여인이 고개를 숙이고 울고 있었습니다. 이몽규가 그녀를 본 순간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미인이 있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스물 정도로 보이는 나이에 달빛보다 하얀 피부와 눈물에 젖은 큰 눈, 그리고 마치 꽃잎 같은 붉은 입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그녀가 입고 있는 옷이었습니다. 이 세상의 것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고 신비로운 흰색 비단 옷이었습니다.
낭자, 무슨 일로 이런 곳에서 울고 계신가요?
이몽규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인이 고개를 들었을 때 이몽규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그녀의 눈동자가 평범한 사람과 달리 묘하게 빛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별빛이 담긴 것 같았습니다.
저는.
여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지만 곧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맑은 종소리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이몽규는 그녀에게 다가가 자신의 겉옷을 벗어 덮어주었습니다.
추우실 텐데 이것을 두르세요.
여인이 이몽규의 친절한 손길에 놀란 듯 몸을 떨었습니다. 그 순간 이몽규의 손이 그녀의 어깨에 닿았는데 마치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녀의 피부는 인간의 것과는 다른 신비로운 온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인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연화라고 합니다.
연화 아름다운 이름이군요. 저는 이몽규라고 합니다.
이몽규가 미소 지으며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연화는 이몽규를 바라보며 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씨와 진실한 눈빛에 무언가를 느낀 듯 했습니다. 그녀가 이몽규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호기심과 함께 묘한 끌림이 스며 있었습니다.
이몽규 좋은 이름이에요.
연화가 처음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에 이몽규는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혹시 집이 어디신가요? 이런 깊은 산중에 혼자 계시면 위험합니다.
이몽규가 걱정스럽게 물으며 그녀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갔습니다. 연화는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갈 곳이 없어요.
그녀가 말할 때 입술이 살짝 벌어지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몽규는 시선을 뗄 수 없었습니다.
그럼 우선 제 집으로 가시죠. 하룻밤 머무시고 내일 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몽규가 제안했습니다. 연화는 이몽규의 진심 어린 제안에 감동했습니다. 오랫동안 망설이던 그녀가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몽규님.
이몽규는 연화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의 집은 한양 북촌에 있는 작지만 단아한 한옥이었습니다. 하인들이 놀란 눈으로 바라보는 가운데 이몽규는 연화를 객실로 안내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쉬세요. 내일 아침에 다시 이야기해 봅시다.
이몽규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연화는 그의 소매를 잡았습니다.
이몽규님, 저를 혼자 두지 말아요. 무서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몽규는 그녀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럼 제가 곁에 있어 드리겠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같은 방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거리를 두고 있었지만 밤이 깊어갈수록 서로에게 끌리는 마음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몽규님, 저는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연화가 조심스럽게 말하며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체향이 코끝에 스쳐 지나가자 이몽규는 마음이 두근거렸습니다. 연화는 자신의 정체를 조금씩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손을 흔들자 방 안에 꽃잎들이 허공에서 떨어졌고 촛불 없이도 은은한 빛이 그녀의 몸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하늘에서 온 사람이에요.
연화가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하며 이몽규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이몽규는 놀랐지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신비로운 모습에 더욱 매혹되었습니다.
천상계에서 왔다는 말씀인가요?
네, 하지만 지금은 쫓기는 몸이에요.
연화가 슬픈 표정으로 말하며 그의 가슴에 손을 올렸습니다. 그 순간 이몽규는 그녀의 손길에서 따뜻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몽규는 연화에게 다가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무슨 일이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연화는 이몽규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았습니다.
이몽규님, 저를 안아주세요.
연화가 간절하게 말하며 그의 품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몽규는 연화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녀의 몸에서는 꽃향기 같은 달콤한 체향이 났고 그 향기에 이몽규는 마음이 설렜습니다. 두 사람의 입술이 맞닿는 순간 방 안에는 신비로운 빛이 감돌았습니다. 연화의 키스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듯 달콤하고 황홀했습니다.
연화.
이몽규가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더욱 깊이 키스했습니다. 연화도 이몽규의 키스에 응답하며 그의 넓은 어깨에 팔을 둘렀습니다. 두 사람의 몸이 가까워질수록 더욱 강렬한 전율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이몽규님, 저도 이런 감정은 처음이에요.
연화가 수줍게 고백했습니다. 옷이 하나씩 벗겨지고 연화가 이몽규의 품에 완전히 몸을 맡기며 뜨거운 숨결과 함께 서로의 몸을 탐한 후 절정을 맞아 꼭 안고 잠들었습니다. 천상계의 비밀과 뜨거운 밤의 사랑. 며칠이 지나면서 연화는 이몽규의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낮에는 조심스럽게 거리를 두던 두 사람이었지만 밤이 되면 서로에 대한 그리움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연화, 당신의 신비로운 능력을 더 보여주세요.
이몽규가 그녀를 침상으로 끌어안으며 간청했습니다. 그는 이미 연화의 마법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보고 싶으세요?
연화가 유혹적인 미소를 지으며 서서히 자신의 저고리 끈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연화의 하얀 어깨가 드러나자 이몽규는 숨을 멈췄습니다. 그녀의 피부에서 나오는 은은한 빛이 방 전체를 환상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천상계의 힘이에요. 제가 만지는 곳마다 특별한 감각을 느끼게 할 수 있어요.
연화가 그의 도포를 벗겨주며 속삭였습니다. 그녀의 손끝에서 따뜻한 빛이 나며 이몽규의 가슴을 어루만졌습니다. 이몽규는 연화의 신비로운 능력에 정신이 아찔해졌습니다. 그녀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전에 없던 감각이 퍼져나갔습니다.
이런 기분은 처음이오.
연화는 이몽규를 침상에 눕히고 그 위에 올라앉았습니다.
오늘 밤은 제가 이몽규님을 완전히 사로잡을 거예요.
그녀가 이몽규의 몸 위로 긴 머리카락을 늘어뜨리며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머리카락이 그의 가슴을 간지럽히자 이몽규는 몸을 떨었습니다.
참으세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걸요.
연화가 장난스럽게 말하며 그의 목덜미에 입술을 가져다 댔습니다. 연화의 부드러운 손길이 이몽규의 몸을 탐험하기 시작할 때 그는 거친 숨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연화, 제발.
뭘 제발이요?
연화가 그를 애태우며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듯 완벽했습니다.
당신을 원하오.
이몽규가 간절하게 말했습니다. 연화는 만족스럽게 미소 지으며 그의 위에 몸을 맞췄습니다.
그녀가 천천히 그를 받아들이는 순간 두 사람 모두 황홀한 감각에 몸을 떨었습니다. 연화가 그의 위에서 움직이며 달콤한 신음을 흘렸습니다. 연화의 움직임은 인간 여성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녀가 몸을 움직일 때마다 천상계의 기운이 이몽규의 몸속으로 흘러들어가 그를 극한의 황홀감으로 이끌었습니다.
연화 이런 기분은 처음이요.
이몽규가 그녀의 허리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저도 인간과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에요. 연화가 그의 위에서 격렬하게 움직이며 목을 뒤로 젖혔습니다. 이몽규는 연화의 아름다운 목선에 입맞추며 그녀를 애무했습니다. 연화는 그의 뜨거운 입술에 더욱 격렬하게 반응했습니다.
좋아요.
연화가 그의 머리를 끌어안으며 신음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양한 자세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연화는 이몽규에게 천상계에서만 가능한 특별한 방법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엔 이몽규님이 저를 이끌어주세요.
연화가 그 아래 누우며 몸을 맡겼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몽규는 넋을 잃었습니다. 이몽규는 연화의 요청에 더욱 적극적이 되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부드럽게 어루만지며 깊이 사랑했습니다. 연화가 몸을 뒤틀며 간청했습니다. 이몽규는 연화의 간청에 응답하며 더욱 열정적으로 그녀를 탐했습니다. 연화의 몸에서 나오는 신비로운 향기와 그녀의 따뜻한 체온이 그를 황홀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정말.
이몽규가 절정에 다다르며 그녀를 더욱 꽉 안았습니다.
같이 가요.
연화가 그를 끌어안으며 속삭였습니다. 두 사람이 동시에 절정에 달하는 순간 방 안에는 찬란한 빛이 폭발했고 천상계의 선율이 들려왔습니다. 그들의 결합은 단순한 육체적 교감을 넘어 영혼의 융합이었습니다. 여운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꽉 안고 있었습니다. 연화의 몸에서는 아직도 은은한 빛이 나고 있었습니다. 당신과 함께 있으면 정말 하늘에 온 것 같소. 이몽규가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사랑에 빠져 있는 동안 하늘에서는 연화를 찾는 추적이 더욱 거세지고 있었습니다. 천상계의 추적자들과 위기의 순간. 연화와 이몽규가 사랑에 빠져 지낸 지 보름이 지났을 때 드디어 그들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날 밤에도 두 사람은 격렬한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연화가 이몽규의 품에서 황홀감에 빠져 있을 때였습니다. 연화가 그의 이름을 부르며 절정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때 갑자기 창밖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새벽 갑자기 하늘에서 이상한 구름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연화가 눈을 뜨자마자 창밖을 보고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이런, 벌써 찾아왔어요.
연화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누가 찾아온 거예요?
이몽규가 걱정스럽게 물으며 그녀를 끌어안았습니다.
천상계의 추적자들이에요. 저를 데려가려고.
연화가 그의 품에 몸을 맡기며 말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집 앞마당에 번개와 함께 두 명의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연화처럼 신비로운 복장을 하고 있었고 몸에서 강력한 기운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연화, 어서 나와라.
그중 한 명이 위험 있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두 사람은 급히 옷을 정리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연화는 이몽규를 뒤로 숨기며 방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흐트러진 머리와 아직 완전히 정리되지 않은 옷차림이 방금 전까지의 상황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현무님, 주장님, 어떻게 저를 찾으셨나요?
연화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감히 하늘의 법을 어기고 인간과 정을 통하다니.
현무라 불리는 추적자가 분노했습니다.
당장 우리와 함께 돌아가자.
주작이라 불리는 다른 추적자가 연화를 자세히 살펴보더니 혐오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인간 남자의 냄새가 네 몸에 배어 있구나.
그리고 그가 더 살펴보더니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내가 그와 하나가 되었다는 흔적이 역력하지 않느냐.
연화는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숙였지만 곧 다시 고개를 들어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사랑이라고요.
연화가 외쳤습니다.
저는 이몽규님을 사랑해요.
사랑?
현무가 비웃었습니다.
그런 행위를 사랑이라고 부르는가?
그때 이몽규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옷도 급히 입느라 흐트러져 있었고 목과 가슴에는 연화가 남긴 흔적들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연화를 괴롭히지 마시오.
이몽규가 용감하게 외쳤습니다. 주작이 이몽규를 보더니 더욱 혐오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인간이 우리 연화를 더럽혔구나. 내 흔적이 그녀 온몸에 남아있다.
감히 인간 주제에.
현무가 이몽규를 향해 번개를 날렸습니다. 하지만 연화가 자신의 힘을 사용해 번개를 막아냈습니다.
이몽규님을 해치면 저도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연화.
현무가 더욱 분노했습니다.
네가 그 인간과 몸을 섞었다는 것이 사실이냐?
연화는 얼굴을 붉히며 대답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이몽규님에게 제 모든 것을 줬어요.
추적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천상계 존재가 인간과 그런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럼 이미 너는 더럽혀진 몸이구나.
주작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런 몸으로는 천상계로 돌아갈 수 없다.
그럼 저는 이곳에 남겠어요.
연화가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그럴 수는 없다.
현무가 말했습니다.
그 인간을 제거하고 너는 정화의식을 받아야 한다.
안 돼요.
연화가 이몽규 앞을 막아섰습니다. 그 순간 연화가 놀라운 행동을 했습니다. 그녀가 이몽규에게 달려가 그를 격렬하게 키스했습니다. 추적자들이 보는 앞에서 그녀는 이몽규와 깊은 입맞춤을 나누었습니다.
연화.
현무가 분노하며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연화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몽규의 옷을 벗기기 시작했습니다.
지켜보세요. 제가 얼마나 이몽규님을 사랑하는지.
연화가 외치며 이몽규의 저고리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이몽규의 상체가 드러나자 연화는 그의 가슴에 입맞추며 추적자들이 보는 앞에서 애무하기 시작했습니다.
연화 이러면 안 돼요.
이몽규가 당황했지만 연화의 뜨거운 입맞춤에 몸이 반응했습니다.
보세요. 이게 바로 사랑이에요.
연화가 이몽규를 끌어안으며 외쳤습니다. 추적자들은 이런 충격적인 광경을 보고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연화는 이몽규와 함께 바닥에 누워 추적자들이 보는 앞에서 옷이 하나씩 벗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몸을 탐하며 하나가 되었습니다. 연화는 추적자들을 도발하듯 더욱 격렬하게 이몽규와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보세요. 이게 진정한 사랑의 힘이에요.
그녀의 몸에서 나오는 빛이 점점 강해지면서 추적자들의 천상계 힘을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몽규님.
연화가 절정에 가까워지며 간청했습니다. 이몽규는 연화의 요청에 응답하며 그녀를 더욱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추적자들이 보는 앞에서 벌어지는 이 광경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마침내 두 사람이 동시에 절정을 맞아 꼭 안고 있을 때 엄청난 빛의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그 폭발에 추적자들은 완전히 밀려나 버렸습니다.
이것으로 끝이 아니다.
현무가 물러가며 외쳤습니다.
천상계는 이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연화와
이몽규는 이미 새로운 차원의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천상계의 법칙마저 뛰어넘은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겼어요.
연화가 이몽규의 품에서 기뻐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꽉 안고 뜨거운 키스를 나누었습니다. 추적자들은 더 이상 어쩔 수 없음을 깨닫고 물러났습니다. 연화의 과거와 하늘에서 쫓겨난 진실. 추적자들이 물러간 후 연화와 이몽규는 잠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연화의 표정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제가 왜 하늘에서 쫓기게 되었는지 말씀드릴게요.
연화가 그의 품에 안긴 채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몽규는 연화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든 들어드리겠습니다.
연화는 깊은 한숨을 내쉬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원래 천상계에서 인간들의 인연을 관장하는 일을 했어요. 누가 누구와 만나게 될지, 어떤 사랑을 하게 될지, 그런 운명의 실을 짜는 것이 제 임무였습니다.
그런 중요한 일을 하셨군요.
이몽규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네, 하지만 그 일을 하면서 저는 점점 인간들의 사랑에 대해 궁금해졌어요. 단순히 실을 짜는 것이 아니라 직접 그 감정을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연화의 목소리에는 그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연화는 계속해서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았습니다.
어느 날 저는 한 쌍의 연인을 지켜보다가 그들의 사랑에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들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손을 맞잡을 때의 떨림, 입맞춤을 나눌 때의 황홀감. 저도 그런 감정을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이몽규는 연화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인간 세상으로 내려오신 거군요.
처음에는 그냥 잠깐만 경험해보고 돌아갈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연화가 이몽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몽규님을 만나고 나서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그날 밤 연화는 이몽규에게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더 깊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녀가 손을 들자 방 안에 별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우주 전체가 그들의 침실에 펼쳐진 듯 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이몽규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이게 제가 살던 곳이에요. 저 별들 사이에서.
연화가 말하다가 갑자기 슬픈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돌아갈 수 없어요.
이몽규는 연화를 더욱 꼭 안아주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연화는 이몽규의 따뜻한 말에 위로를 받으며 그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오늘 밤은 제가 더 특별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연화가 자신의 천상계 능력을 사용하자 그들의 몸에서 은은한 빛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옷이 하나씩 벗겨질 때마다 더욱 환상적인 빛이 방 전체를 감쌌습니다. 이몽규가 그녀의 아름다운 몸을 바라보며 감탄했습니다. 연화는 이몽규의 품에 완전히 몸을 맡기며 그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평소보다 더욱 깊고 격렬한 사랑이었습니다. 연화의 천상계 능력과 이몽규의 뜨거운 사랑이 만나 새로운 차원의 황홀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연화가 그의 품에서 뜨거운 숨결과 함께 신음했습니다. 두 사람은 별빛 아래에서 서로의 몸을 탐하며 밤새도록 사랑했습니다. 연화는 이몽규에게 천상계의 모든 비밀을 몸으로 전해주었고 이몽규는 그녀에게 인간의 뜨거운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절정을 맞아 꼭 안고 있을 때 연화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완전한 인간이 되고 싶어요. 천상계의 존재가 아니라 이몽규님의 여인으로 살고 싶어요.
이몽규는 연화의 말에 감동받으며 그녀를 더욱 꽉 안아주었습니다.
저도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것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들이 꿈같은 밤을 보내는 동안 천상계에서는 연화를 완전히 제거하라는 명령이 내려지고 있었습니다. 사랑인가 운명인가. 며칠 후 연화와 이몽규에게 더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천상계의 최고신인 옥황상제의 명령을 받은 천군이 나타났습니다.
연화, 마지막 기회다.
천군이 위엄 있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지금 당장 그 인간과의 관계를 끊고 천상계로 돌아오면 용서해주겠다.
연화는 이몽규의 손을 꽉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거절합니다. 저는 이몽규님과 함께 살겠어요.
그렇다면
천군이 차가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너의 천상계 능력을 모두 봉인하고 그 인간도 함께 처벌하겠다.
천군이 강력한 힘을 사용하자 연화는 고통스러워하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그녀의 몸에서 빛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연화.
이몽규가 그녀를 안으며 외쳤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저는 정말 인간이 될 수 있어요.
연화가 약해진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천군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인간도 처벌받아야 한다. 천상계 존재를 유혹한 죄로.
천군이 이몽규를 향해 공격하려는 순간 연화가 마지막 힘을 다해 일어섰습니다.
안 돼요.
연화가 외치며 자신의 남은 모든 힘을 이몽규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연화의 사랑의 힘이 이몽규에게 흘러들어가면서 그는 반신반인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도 천상계의 힘을 일부 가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불가능하다.
천군이 놀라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이몽규는 새로 얻은 힘으로 연화를 보호했습니다.
이제 아무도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소.
천군은 어쩔 수 없이 물러갔지만 마지막으로 경고했습니다.
이것으로 끝이 아니다. 너희는 영원히 쫓기는 신세가 될 것이다.
천군이 떠난 후 연화와 이몽규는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연화는 이제 완전한 인간이 되었지만 이몽규는 그녀의 사랑으로 특별한 능력을 얻었습니다.
연화 괜찮으신가요?
이몽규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이제 정말 자유로워요.
연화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새로운 존재가 된 것을 축하하며 더욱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연화는 이제 인간이 되었지만 이몽규와의 사랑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제 저는 정말 당신의 여인이에요.
연화가 그의 품에 몸을 맡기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인간이 되었어도 여전히 제게는 천사 같은 존재요.
이몽규가 그녀를 애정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옷이 하나씩 벗겨지고 두 사람은 서로의 몸을 탐하며 격렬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이번에는 천상계의 신비로운 힘이 아니라 순수한 인간의 사랑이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달콤했습니다.
아, 좋아요.
연화가 이몽규의 뜨거운 숨결을 느끼며 신음했습니다.
이몽규는 연화를 더욱 깊이 사랑했습니다. 그들이 절정을 맞아 꼭 안고 있을 때 방 안에는 사랑의 기운이 가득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정말 하나가 되었소.
이몽규가 그녀를 끌어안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천상계에서는 더 강력한 추적자들을 보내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천상계와 인간계를 초월한 영원한 사랑. 마침내 천상계에서 최후의 추적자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연화의 옛 동료인 은하선녀가 왔습니다.
연화 정말 이럴 거야?
은하선녀가 슬픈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너 때문에 천상계 전체가 혼란에 빠졌어.
연화는 이몽규의 손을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은하 미안해하지만 나는 이 사랑을 포기할 수 없어.
그럼 마지막 방법밖에 없네.
은하선녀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너희 둘 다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해.
은하선녀가 강력한 힘을 발휘하자 연화와 이몽규 주변에 거대한 소용돌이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존재 자체를 소멸시키는 천상계의 최후 심판이었습니다.
연화.
이몽규가 그녀를 안으며 외쳤습니다.
이몽규님 무서워요.
연화가 그의 품에서 떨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몽규가 연화에게서 받은 사랑의 힘과 연화의 인간이 된 순수한 마음이 합쳐지면서 소용돌이를 역전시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럴 수가.
은하선녀가 놀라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연화와 이몽규의 사랑은 천상계의 최후 심판마저 뛰어넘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꽉 안고 키스하는 순간 그들 주변에서 새로운 차원의 빛이 폭발했습니다.
우리 사랑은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어요.
연화가 외쳤습니다. 그 빛 속에서 연화와 이몽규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거듭났습니다. 더 이상 천상계의 존재도 인간도 아닌 사랑 그 자체가 된 것이었습니다. 은하선녀는 이 광경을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정말 이런 사랑이 존재할 수 있구나.
은하 이제 이해해.
연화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은하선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천상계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광상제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이미 천상계의 법을 초월했습니다. 더 이상 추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연화와 이몽규는 마침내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들은 한양을 떠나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정말 우리만의 세상이에요.
연화가 그의 품에 안기며 말했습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천국이요.
이몽규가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그들의 새로운 집에서 연화와 이몽규는 더 이상 아무도 방해할 수 없는 완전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옷이 하나씩 벗겨지고 두 사람은 서로의 몸을 탐하며 밤새도록 사랑했습니다.
이런 행복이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연화가 그의 뜨거운 숨결을 느끼며 신음했습니다.
영원할 거예요. 연화, 우리 사랑은 영원할 거예요.
이몽규가 그녀를 더욱 깊이 사랑하며 약속했습니다. 절정을 맞아 꼭 안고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은 마치 하나의 조각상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연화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천상계를 버리고 인간이 된 것이 전혀 후회되지 않았습니다.
사랑해요.
연화가 그에게 속삭였습니다.
나도 사랑하오, 연화, 영원히.
이몽규가 그녀를 끌어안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천상계와 인간계를 초월하여 영원히 계속되었습니다. 길에서 우연히 만난 울고 있는 천녀와 선비의 사랑이 이렇게 전설이 되어 후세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조선시대 한국 야담선집에 실제로 기록된 이 환상적인 사랑 이야기 어떠셨나요? 북악산에서 울고 있던 신비한 천녀 연화와 선비 이몽규의 금기된 사랑이 결국 천상계의 모든 법칙을 뛰어넘었습니다. 진정한 사랑 앞에서는 신과 인간의 경계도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였죠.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오싹하고 신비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삼백 년 동안 한양을 떠돈 무명 귀신이라는 제목으로 어우야담에 기록된 충격적인 귀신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